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커스텀 에보니 블랙 피니시 블랙 뷰티 모델이죠. 이 친구는 레스폴 커스텀답게 블랙 톤과 이 금장 이 하드웨어의 콜라보가 아주 굉장히 아주 beautiful하게 figured가 된 기타죠. 블랙 뷰티라는 명칭은 뭐 지금은 뭐 57 저 뭐야 블랙 뷰티로 나오는데 마호가니 body에 마호가니 top이 올라가 있는 거를 뭐 블랙 뷰티라고 하긴 하는데, 통상적으로 뭐 검정색 레스폴 커스텀을 보통 블랙 뷰티라고 말하는데, 이 친구는 serial number 체계가 CES Custom Shop으로 나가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22년식 모델이 되어 있고요. 뭐 상태가 아주 뭐 비주얼답게 아주 very perfect condition 그대로입니다. 네, 금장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에보니 지판에 블랙 inlay, satin neck이 되어 있고, 무게감도 거의 대략 뭐 4kg 조금 왔다 갔다 하려나? CES 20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입니다. 그렇죠. 남자의 깁슨 끝판왕 블랙 에보니 깁슨 연주자라면 한 대쯤은 거쳐가야 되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네, collecting용. 또 black finish가 요즘에는 신품이 있나 모르겠는데 거의 뭐 rare한 기타가 돼버렸기 때문에 가격도 뭐 그냥 후덜덜하게 나오는 모델이죠. 아무튼 깁슨 끝판왕 에보니 블랙 뷰티 모델이었습니다.